주님과 함께 걷게 하소서. Walking with
반갑습니다. 선교팀의 동남아 권역을 섬기고 있는 박희근 전도사입니다. 먼저 우리 필리핀에서 우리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김인수, 황소정 선교사님은 선교사 훈련원 칠 기생으로서 현재 지역은 어, 뽀락 지역입니다. 교회 개척과 아이따 학교, 영어 성경학교를 운영하고 있으며 또 그곳에서 신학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김적용, 박영란 선교사님이신데 어, 선교사 훈련은 십삼 기생이십니다. 교회 개척과 제, 제자 양육을 담당하고 있으며 성은식, 김혜경 선교사님 계시는데 선교사 훈련은 십삼 기생이십니다. 이분들 무료급식과 제자 양육, 또 전도 집회 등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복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은 동남아 권역으로서 이 특별하게 영어를 공용어로 쓰고 있는 카톨릭 국가입니다. 인구는 대략 일억 천만 명 정도 추산하고 있는데 이 중 십 퍼센트 이상이 천이백만 명이 해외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들이 지역, 어, 머물고 있는 지역으로는 중동 지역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레이트, 쿠웨이트, 카타르, 바레인 등 이슬람 국가들입니다. 따라서 우리 선교사들이 직접 복음을 전달하기 힘든 중동 지역의 복음화를 목표로 해서 필리핀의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필리핀 디아스포라들을 위해서 선교사들을 중동 지역에 파송할 수 있는 전초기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대부분 아시아 국가들은 불교와 불교 문화가 강하게 작용되고 있는 반면에 필리핀은 카톨릭 국가입니다. 미국의 정치와 조-, 교육 그리고 문화적인 영향을 많이 받은 관계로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복음을 전달하기에 상대적으로 접근하기에 용이합니다. 이번 Td 일 기가 가지는 의미로는, 어, 티디에 참석하는 캔디들은 대부분 교회의 목회자와 교회 리더 그리고 차세대 리더들입니다. 복음의 현장 가운데서 지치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고 신앙의 회복과 더불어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재확인하는 귀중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다음 선교사와 선교팀의 관계는, 어, 파트너십 관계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공동체적 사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교는 개인의 사역이 아니라 그의 공동체 전체가 참여하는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본부는 파송 공동체로서, 선교사는 보냄을 받은 자로서 서로 긴밀히 연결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 몸의 지체로서 상호 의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난주 금요 성령 집회에서 담임 목사님께서 어, 설교 중에 유기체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각 부분이 독립적이면서도 전체를 위해 협력하는 구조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나타나듯 모든 지체는 서로를 필요로 하며 분리되어서는 완전히 기능할 수 없습니다. 선교사와 본부도 마찬가지로 서로 보완적인 존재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복음을 위한 전략적 협력자로 설 때 하나님의 나라가 가장 효과적으로 확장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열방 가운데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사랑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공동체로서 열심히 기도하고 섬기고 있는 우리 몸동교회의 모든 지체들에게도 사랑을 전합니다.
함께 걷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Walking with you in love.